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빈이에요. 오늘은 스밋코구라시, 그 중에서도 할로윈 리뷰입니다. 먼저 앞에 나와 있는 인형들도 있는데 요거는 직구로 구매를 한 거고 박스들 먼저 뜯고 리뷰 시작할게요. 가장 먼저 작은 요 박스는 역시나 레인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직구로 구매하지 못했던 할로윈 인형을 레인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레인몰은 되게 늦게 올라오는 편인데 이번엔 좀 일찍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짜잔! 에비우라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귀여워. 그 다음에 요거는 스미코는 아닌데 스미코의 친구니까 오늘 같이 개봉을 해볼게요. 스미코의 친구가 누굴까요? 바로 짠! 리락쿠마에 있는 코구마입니다. 차이로이 코구마 같이 리뷰해볼게요. 그리고 요거 택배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리멘트는 진짜 구매 안 하는데 스미코 퍼레이드 이거 할로윈 버전으로 나왔는데 너무 귀여워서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짠! 이렇게 인형과 리멘트 오늘 리뷰해볼게요. 사실 요 아이들은 할로윈으로 나온 인형이 아닙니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바로 짠! 지난번에 소개했던 요 유령 컨셉에 같이 나왔던 인형들인데요. 요 아이들은 그때 스밋코구라시 샵 한정으로 나왔던 테노리 인형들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타피오카 3마리가 몬스터 탈을 쓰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저는 이거 지난번에 쿠지 때부터 일러스트에 요 아이들을 인형으로 갖고 싶었는데 한정판 인형으로 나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뒷모습. 몬스터 하나씩 보자면 요 보라색 몬스터에는 핑크색 타피오카, 노란색 타피오카가 둘이 들어갔고요. 위에 눈알도 초롱초롱하게 이렇게 들어갔고 뿔도 있고 팔이랑 다리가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복실복실하게 털이 길어서 되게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파란색 몬스터에는 파란색 타피오카가 들어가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펄이 들어간 뿔도 있고 손도 크앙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깨알같이 이빨도 있고요. 옆에 홀로그램으로 오바케를 달고 있습니다. 귀엽죠? 진짜 색감도 너무 이쁘고 뭔가 독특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 보라색은 약간 키 앨범에 같이 나왔던 복실이를 닮았습니다. 저 지금 복실이 인형도 예약 구매해놓은 상태인데 다음에 복실이 인형이랑 같이 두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복슬복슬해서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짠!
그리고 이번에 스밋코구라시 할로윈은 스미코 친구들 인형은 없더라고요. 이렇게 스미코 친구가 아닌 애들만 나왔는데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먼저 이거는 타피오카 세트 인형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나왔고요. 태끈으로 얘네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뒷모습 두 개의 타피오카가 각자 다른 코스튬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타피오카들은 평소에 나오는 컬러들이 아니라서 꼭 가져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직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이 까만 타피오카는 드라큘라 백작 같죠? 모자를 쓰고 있고요. 여기에 사탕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망토를 두르고 있는데 광이 있는 공단 원단에 여기 카라 부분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인트까지 있는 그런 의상입니다. 그리고 이 넥타이도 소재가 달라요. 진짜 이번에 굉장히 공들여서 만든 느낌? 그리고 이렇게 이빨도 있습니다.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여워. 전체적으로 블랙, 보라색 매치돼서 되게 할로윈 느낌 나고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황색 타피오카는 처음인데요. 호박이 된 타피오카입니다. 머리 위에 꽁질이 있고요. 옆에 호박잎을 붙이고 있고 호박 옷을 입고 있어서 약간 이렇게 똥실똥실한 타피오카입니다. 그리고 에비후라이노 시포랑 아지후라이입니다. 지금 아지후라이 거꾸로 이렇게 진열되어 있었는데 모르고 있었어요. <laughs> 이번에 테노리 인형으로는 이렇게 두 아이랑 다른 미니코 친구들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렇게 두 개만 구매를 했습니다. 에비후라이노 시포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머리 위에 리본을 메고 있는데요. 아까 타피오카의 넥타이랑 같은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리본을 메고 있어서 새우튀김의 꼬리가 좀 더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한 손에는 사탕, 한 손에는 빗자루를 들고 있습니다. 마녀 컨셉인 것 같아요. 마녀 배달부 키키 느낌? <laughs> 그리고 이렇게 호박 모양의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데 포인트는 제 엉덩이입니다. <laughs> 진짜 귀엽죠? 귀여운 에비후라이. 짠! 자, 다음은 아지후라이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아지후라이는 전갱이 튀김이고요. 제가 전갱이는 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에비후라이노 시포랑 다르게 머리 꼬다리가 하늘색입니다. 물고기라 그런가? 그리고 이렇게 탈을 쓰고 있고요. 이빨도 있고 눈도 뚫려 있어요. 그리고 사탕을 들고 사탕 바구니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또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요. 이게 벗겨지는지가 제일 궁금했는데 아, 너무 귀여워. 볼터치 자수로 들어가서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아지후라이까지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스밋코구라시 친구들이고 다음은 짠! 차이로이 코구마입니다. 이번에 리락쿠마에서 나온 할로윈 버전이 너무 귀여워서 저는 코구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진짜 받아보고 하나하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감탄 중이에요. 먼저 얼굴부터 볼까요? 눈은 이렇게 살짝 화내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볼에 하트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에 페이스 페인팅한 느낌? 그리고 여기 턱 부분에 이빨이 있는 걸로 보아 몬스터 탈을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머리 위에 이렇게 몬스터의 눈 자수가 있고 뿔도 있는 몬스터입니다. 오른쪽 귀에는 호박 모양 자수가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꿀벌이 있는데 얘도 이렇게 미이라 분장을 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한쪽 손에는 사탕을 들고 있고요. 호박 모양의 사탕 바구니도 알뜰하게 챙겼습니다. 이거 가방 너무 귀여워. 이거 가방 나왔으면 무조건 샀을 텐데 진짜 귀엽죠? 그리고 이 깨알같이 손톱! 손톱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코구마의 포인트는 궁둥이에 있는 요 자수입니다. 얼굴에 있는 요 자수랑 같은 색깔이라서 되게 포인트되고 되게 귀엽죠? 택도 이렇게 블링블링한 금색, 종이 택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발견하자마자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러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요거는 아레코레에서 구매를 했어요. 짠! 자, 이제 요거 리멘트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리멘트가 뭐 퀄리티 좋고 디자인 이쁘게 나오는 거 그런 거 다 좋은데 좀 자잘한 소품들이 많아서 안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이번에 이렇게 아예 디오라마처럼 나왔더라고요. 다 꽂아서 진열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건 사도 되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들어있네요. 짠! 박스부터 볼게요. 스밋코구라시 캄캄한 밤의 스미코 퍼레이드. 이렇게 스미코 친구들이 밤에 퍼레이드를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여기에 저의 사랑 토카게가 들어있습니다. <laughs> 총 8종류인데 저는 풀 박스를 구매했기 때문에 이 8종류를 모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개봉해볼게요. 짠! 와! 첫 번째는 타피오카들입니다. 오늘 완전 타피오카 날인데 절취선 따로 없어서 가위로 잘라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이 있고요. 쇠창살을 올려주고 마녀 빗자루에 타피오카 엉덩이를 이렇게 꽂아주면 마녀 타피오카랑 고스트 타피오카가 빗자루를 타고 지나가는 그런 모습을 연출할 수 있어요. 역시나 아쉬운 점은 이게 바닥에 고정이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냥 올려놔야 된다는 점은 살짝 아쉽습니다. 네, 이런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겠죠? 배경이랑 같이 두니까 진짜 귀엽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빠르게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이번에는 모구라가 나왔네요. 모구라는 무덤을 파고 들어간 거야, 뭐야? <laughs> 첫 번째 파츠는 이렇게 무덤입니다. 무덤에 땅을 이렇게 판 상태고 뒤에 해피 할로윈이라고 적혀있고 오바케가 묻혀있는 거야, 뭐야. <laughs> 여기 십자가가 있고요. 옆에 풀도 있고 전체적으로 질감 표현도 그렇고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대박이다. 그리고 모구라도 볼게요. 모구라도 진짜 오랜만에 데려온 것 같은데, 아, 프랑켄슈타인이야? 뭐야, 이 땜빵은? 너무 귀엽잖아. 여기에 도색미스가 살짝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모구라의 보라색 신발까지 잘 표현되었습니다. 손을 모으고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짠! 이렇게 끼워서 여기다가 쏙 넣어주면 됩니다. 깜짝 놀란 느낌. <laughs> 너무 귀여워. 모구라는 참고로 두더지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모구라까지. 다음. 아, 토카게다. 토카게는 어떤 코스튬일까요? 헐, 토카게 얼굴에 도색미스 너무 심한데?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너무한데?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요. 저 지금 멘붕. 토카게 때문에 풀 박스를 샀는데 토카게가 이 상태다? 후. 알콜 수압으로 지우고 왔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네. 나 울 뻔했잖아. 짠! 귀여운 악마 토카게입니다. 삼지창을 들고 있고요. 머리 위에 뿔도 있고 뒤에 날개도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 이 토카게 원래 갖고 있는 뿔이 볼록볼록하니 너무 귀엽게 표현됐고요. 아까 얼굴에 도색미스 말고는 아무것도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 <laughs> 배경에 올려주면 악마 토카게가 열심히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사탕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런 느낌? 다음은 짠! 오! 펭귄이 나왔네요. 펭귄. 아, 뭐야. 뭐 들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엽잖아. 마녀 펭귄인데요. 유령 모양의 사탕일지 마녀 지팡이인지 요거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점. 발이 하나는 앞이고 하나는 뒤에요. 아까 토카게도 그랬었는데 토카게도 요랬었는데 걸어가고 있는 걸 표현한 것 같아요. 와, 너무 귀엽다. 이 둔탁하고 뚠뚠한 몸뚱아리 너무 귀여워요. 짠! 이렇게 배경에 올려주면 근데 살짝 아래를 보면서 걷고 있는 마녀네요. 다음은 어? 네코 같은데? 까만 고양이 네코가 나왔습니다. 네코는 이렇게 까만색 고양이가 됐습니다. 이거 완전 치트키 아니야? 너무 귀여운데? 검은색 고양이가 됐어요. 진짜 귀엽다. 네코가 왜 지금까지 요 치트키를 안 썼지? 지금까지 고양이 컨셉 되게 많이 나왔었는데 검은색 고양이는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물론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짠! 오바케 모양 등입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안 귀여운 게 뭐야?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배경에 올려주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네코입니다. 검은 고양이 네코라니 너무 귀엽잖아. 다음! 짠! 오! 관이다, 관! 관에 바닥을 연결해주고 뚜껑도 이렇게 있어요. 대박. 그리고 역시 할로윈 컨셉인데 오바케가 빠질 순 없겠죠? 근데 눈에 이거 도색미스 어쩔 거임. <laughs> 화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마녀가 된 오바케입니다. 아무래도 리멘트고 진짜 스미코 친구들이 작아서 그런지 도색미스가 조금 많긴 하네요. 그리고 토카게의 친구 니세츠무리입니다. <laughs> 니세츠무리는 집이 없는 민달팽이라서 이 위에 있는 집은 매번 컨셉마다 바뀌는데 이번에는 호박집을 얻었네요. 귀여운 호박을 얹고 있는 니세츠무리입니다. 니세츠무리는 항상 토카게랑 나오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오바케랑 나왔네요. 짠! 니세츠무리랑 오바케가 빼꼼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다음! 짠! 오, 돈카츠랑 에비후라이노 시포입니다. 먼저 돈카츠부터 볼게요. 이렇게 미이라가 된 돈카츠입니다. 여기 도색미스 살짝 보이고요. 너무 귀엽죠? 우어 하면서 걷고 있는 듯한 느낌. 미이라 붕대가 이렇게 또 빼꼼 나와 있고요. 빼꼼하고 있는 눈과 코. 사실 이건 코가 아니고 돈카츠의 그 고기입니다. <laughs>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에비후라이노 시포입니다. 얘도 눈에 도색미스 있네요. 제 거가 유난히 도색미스가 많은 건지 얘네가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건지 스밋코구라시 리멘트를 잘 안 사봐서 모르겠습니다. 에비후라이노 시포도 토카게랑 똑같이 악마가 된 모습입니다. 짠! 돈카츠랑 에비후라이노 시포는 세트로 들어있습니다. 자, 마지막 시로쿠마가 아직 안 나왔죠? 짠! 마지막은 시로쿠마입니다. 시로쿠마는 손에 뭔가 지팡이를 들고 있습니다. 뭔가 마법사 느낌 나지 않나요? 머리에 마술사 모자도 쓰고 있고요. 망토를 두르고 있고 망토에 리본도 있습니다. 지팡이, 되게 사탕같이 생긴 지팡이. 이렇게 시로쿠마까지 모두 개봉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스밋코구라시 할로윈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인형부터 리멘트까지 보여드렸는데 모두의 취향을 저격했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말고 이번 10월 신상을 또 제가 왕창 구매했거든요. 그거 리뷰도 곧 준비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